7장입니다. 로마서 7장 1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로마서 7장 1절에서 25절까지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우리가 육신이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느니라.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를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처음 목회를 시작하고 한동안은 사람들이 깨달으면, 사람들이 이해가 되면, 사람들이 마음으로 이렇게 아, 내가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면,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생각만 조금 바뀌면, 알지 못하던 것을 알게 되면 사람이 달라지고 사람이 변화되고 사람이 새로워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이 지성에다 대고, 그러니까는 많은 이렇게 설교도 그렇고 가르침도 그렇고, 어떻게 하면 이해하지 못한 것들을 이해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깨닫지 못하는 것을 깨닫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깨닫기만 하면, 이해만 되면, 그래서 내가 그렇게 살겠다고 그렇게 하겠다고 동의하고 결심만 하면 사람들이 달라지고 사람들이 새로운 삶을 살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모습은 그와 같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그 깨달은 게 거짓말인가? 이해한 게 잘못된 건가? 이렇게 이렇게 살겠다고, 이렇게 이렇게 내가 하겠다고 마음으로 결심을 하고 결단을 한 게 잘못된 건가?
저게 그냥 목사 앞이니까 교회니까 사실 마음으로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은데 그냥 저렇게 그냥 정답을 위한 정답, 가끔은 성경 공부를 하든지 뭘 하든지 자기 생각을 말하기보다는 선생님이 뭘 원하실까 그걸 찾을 때가 참 많잖아요. 지금 한국 사회가 사실은 이 뭐 수시 이런 걸로 학생들을 뽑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자소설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어떻게 보면 사실은 자기 하고 싶은 이야기, 자기 속에 있는 이야기, 자기 이야기라는 것보다는 어떻게 하면 저 선생님이, 저 감독관이 잘 봐줄까, 원하는 답이 뭘까, 그것을 어떻게 잘 생각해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게 이 교육의 지금 이렇게 극치를 보여주는 모습인데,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자라다 보니까 선생님이 원하는 게 뭘까, 내 속 얘기라는 것보다는. 그래서 교회에서도 사람들이 그런 건가, 사실은 속에서는 안 그러면서 그런 생각을 한동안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든 성경 공부를 할 때든 뭐 제자훈련할 때든 자기 이야기를 솔직하게 할 수 있게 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그랬더니 얼마 전에는 꼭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되냐고, 이런 이야기를 계속 목사님이 이렇게 묻는 이유가 뭐냐고. 하여튼간 제자훈련을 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옛날에는 그냥 물으면 얘기를 했는데 속으로는 그런 생각을 해도 요새는 이렇게 틀려요, 세대가. <laughs> 이렇게 왜 그런 걸 <laughs> 꼭 그렇게 분위기를 만들어 가시고 얘기를 꼬치꼬치 묻는 이유가 뭐냐고. 이제 사실은 그 사람이 그렇게 결심하고 깨닫고 결심하고 각오한 게 거짓이 아닌데, 진실한 건데, 솔직한 건데, 그렇게 살고 싶은 거 진짜 맞는데, 그 사람의 모습은 그렇게 살지 못하는, 그렇게 살지 않는 이 두 가지 모습이 다 그 사람의 모습이고 한 사람의 실체라는 것을 깨닫고 인정하게 되면서, 또 내 안에도 그런 모습들이 직면이 되면서, 아, 이 두 모습이 다, 이것을 쉽게 위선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때로는 위선인지 모른 채로 자기 자신의 위선의 모습을 살아갈 때는 그것을 분명히 드러내줘야 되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처럼 바리새인들처럼 겉은 참 아름다운 겉은데 그 속은 썩은 무덤처럼, 겉은 잔디밭이고 뭐 이래도 속은 진짜 썩는 곳이잖아요. 무덤이라는 게 마치 그런 것처럼, 자기 자신의 실체를 모르고 있는 예? 위선으로 살아가면서도 그걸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을 때로는 지적도 하고 그것을 인식하도록 어떻게든 도와야 되는 게 맞겠지만, 사실은 자기 자신의 그런 모습을 아는데 사실은 고쳐지지 않는 이 두 모습이 다 정직한 한 사람의 모습일 때가 만납니다. 그러니까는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죄가 있고 은혜가 더한 것에 죄가 더한다는 말은 죄의 용량이, 죄의 분량이 많아야만 은혜를 많이 받게 되고 은혜도 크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죄가 많이 깨달아져야, 자신의 죄가 알아져야 만 가지 죄를 지은 사람하고 만 백 가지 지은 사람하고 둘이 앉아서 너는 죄를 많이 졌으니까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고 더 많이 회개하고 더 많이 돌이킬 게 많고 이야기를 해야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처럼, 결국은 은혜가 더한 것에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더하다는 말은 죄를 내가 인식하고 아는 내 자신이 깨달아지고 알아지는 거다. 그래서 그 속에서 그 은혜 때문에 나 자신을 죄에 내어놓지 않고 그 죄로부터 돌이켜서 내가 의의 종으로 살아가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생각이 바뀌어야 되고 나 자신을 끊임없이 내어드려야 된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내가 십자가에서 이미 죽었다고, 죄인된 나는 십자가에서 죽었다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 의인으로 살았다고, 나는 죄에 대하여 죽은 자여 나는 의의 대로 산 자로 그렇게 알고 생각하고 인정하고 그렇게 스스로를 여기고 스스로를 주장하고 그렇게 의의 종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가운데 나를 들여서 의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알고 그렇게 여기고 그렇게 자신을 드리는 의의 종으로 거룩함으로 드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게 안 되는, 그렇게 살고자 하고 그렇게 사는데 그렇게 걸어가는데 그렇지 않은, 그렇지 못한 자기 자신을 깨닫게 되고 발견하게 되죠. 그 속에서 수많은 갈등이 있고 고민이 있습니다. 그것이 신앙의 본질이에요. 신앙의 본질이에요. 이 성숙한 신앙인이 된다는 것은 이 갈등이 사라지는 게 성숙한 신앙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실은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다 보면 그냥 신앙생활을 하고 나서 내가 내 삶이 더 괴로워지고 힘들어진, 아니 특별히 또 이제 뭐 제자훈련을 하거나 이렇게 훈련을 하면 할수록 내 삶이 더 평안해지고 자유로워지는 게 아니라 더 괴로워지는, 뭐 이렇게 교회 안에서 한동안은 이렇게 자녀 교육 이런 것들을 많이 다룰 때 보면 처음에 이렇게 와서는 내가 아 저렇게도 있구나, 저렇게 하는 걸 내가 몰랐네, 그런 생각을 하고 배워서 내가 이렇게 하려고 그래. 근데 막상 해보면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처음 한두 가정을 배우고 조금 배울 때는 아 이런 것도 있네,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면 우리 애도 달라지고 나도 달라지고 막 그런 어떤 흥분도 있고 그래서 막 뭔가를 해봐요. 근데 1년, 2년 이렇게 해보면 여전히 제자리고 여전히 아는데 아는 대로 안 되고 이럴 땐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 아는데 나는 그렇게 되지 않고 그 속에서 괴롭죠. 그래서 언젠가는 어떤 분이 목사님 그런 얘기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설교 때 목사님 애들 말 잘 들으니까 그런 거지 누구 속은 모르고 <laughs> 하여튼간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때로는 그 갈등이 괴로움이 우리 속에 있는 거예요. 왜? 나 때문에 저 사람이 괴롭다는 걸 모를 때는 행복해요. 어떤 분이 써놓은 책에 그런 글을 써놨던데 자기는 참 이렇게 결혼 생활에 너무너무 행복한 생활을 했다고 느끼고 그렇게 인식하고 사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오래전에 자신이 살았던, 오래전에 자리 살았던 그 동네, 그 지역을 이렇게 가서 곰곰이 옛날을 생각해 보는데 그때의 자기 모습을 곰곰이 생각해 보는데 지난 세월을 되돌아보면 나는 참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했다라고 느끼는데 곰곰이 어느 날 그 과거를 돌아가서 옛날의 흔적이 있는 곳을 가서 앉아서 문득 생각하는데 그때 자기 모습이 스쳐가면서 나는 참 행복했는데 내 아내랑 내 아이는 참 힘들었겠다 하는 게, 여러분 결혼 생활 한 사람이 행복하다 그러면 그 반대편의 사람은 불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한 사람이 헌신하고 희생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사실은 많은 경우가 그래요. 근데 나만 행복하다. 근데 사실은 내 마음대로 내 좋아하는 거 하고 살았던 거예요. 나 어디 가고 싶으면 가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쓰고 싶은 거 하고 그것에 대해서 아내가 참고 인내하고 견디고 그 빈자리 늘 채워가며 살았던 거예요. 그게 안 보일 때는 참 나는 행복하다 그랬어요. 결혼 생활이. 근데 어느 날 그게 보여요. 그래서 나를 바꾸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저 사람이 힘들어하는 게 보여요. 나 때문에 상처받고 나 때문에 고통받고 나 때문에 아픈 게 보여요. 나는 참 좋은 부모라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근데 어느 날 나 때문에 내 아이가 힘들고 아픈 게 보여요. 그래서 나를 고쳐가려고 그래. 나를 다르게 좀, 그래서 애가 아프지 않게 하는 인생을 살아. 그런 엄마가 되고 아빠가 되고 싶어요. 근데 안 돼요. 안 고쳐져요. 결심하고 작정하는데 그 앞에서 나는 또 그게 안 돼요.
그 아이가 그래서 힘들어하는 게 옛날에는 안 보이는데 어느 날부터 보여요. 괴로운 거죠. 그래서 때로는 그런 갈등 없이 사는 사람이 행복해 보여요. 고민 없이 사는 사람. 저렇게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도 잘 사는데, 자기 원하는 대로 살면서 잘 사는데, 교회 생활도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자기 좋은 것만 하고, 자기 감동되고 자기 원하고 자기 즐거우면 그런 일은 하고, 조금 자기 불편하고 자기 힘들고 자기 어렵고 그런 일들은 난 못해요, 나 싫어요 당당하게 말하고 그런 일은 안 하고, 나도 좀 저렇게 교회 생활도 하고 싶은데, 나도 지금 사실 이 일 하기 싫은데, 나도 이런 거 하기 싫은데, 근데 누군가가 이 일을 섬겨야 되니까, 누군가가 이 일을 해야 다른 사람이 조금 편안하게 예배할 수 있고 할 수 있으니까, 사실은 그게 보이니까 아니까 하는데 괴롭고 힘들고 싫을 때가 있죠. 그 갈등이 느껴지는, 그 갈등이 깨달아지는, 갈등이 알아지는 거, 그게 바로 신앙생활이에요. 사실은 그게 성령 충만함의 모습이에요. 때로는 그 속에서 절망하고 좌절하게 돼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오늘 이 로마서 7장을 학자들 간에 깊은 논란이 있는 이야기예요. 학자들은 이 로마서 7장은 믿는 사람의 고백이 아니라고 이야기해요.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있다라고 사도는 고백해요. 내가 원함은 있는데 원하는 대로 살지 않고 내 육신대로 산다라고 이야기해요. 내가 원하는 건 선인데 내가 사는 것은 죄라고 이야기해요. 내 안에 또 다른 법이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나를 지배하는 성령의 법, 하나님의 법 말고 내 안에 또 다른 법이 있다라고 말해요. 죄의 법이 있다라고 말해요. 악한 자의 법이 있다라고 말해요. 나를 어두움 가운데, 사망 가운데, 죽음으로 끌고 가는 그 어두움이 내 안에 있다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신학자들은 이거는 그리스도인의 고백이 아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내 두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느냐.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죄에 대해 죽고 의에 대해 산 사람이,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에 세례받으며 함께 죽고 함께 살아난 사람이 오늘 그가 산 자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고 이야기했는데, 로마서 6장에 분명히 그렇게 말했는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산 자라고 이야기했는데 죄에 대해 죽은 자라고 말했는데, 더 이상 나에게 죄는 어떤 영향력도 미칠 수 없는, 왜? 죽은 사람에게 어떤 법도 율법도 영향력을 미칠 수 없는 것처럼 나는 죄에 대해 죽었기에 죄는 어떤 영향력도 나에게 미칠 수 없다라고 분명히 로마서 5장 6장에서 이야기했고, 그것을 7장 서두에 결혼관계로 남편이나 아내가 배우자가 죽고 나면 어떤 의무도 그 관계 속의 책임도 사라져버린다고 이야기했는데, 그런 것처럼 나는 죄에 대해 죽은 자, 율법에 대해 죽은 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뒤에 가서 갑자기 또 다른 법이 내 안에 있고 원하는 거랑 행하는 게 다르고 이 모순 덩어리 속에 살아가고, 더 나아가서 죄가 나를 끌고 가는. 그래서 내가 마치 포로로 끌려가는 것처럼 사망의 죄에 내가 포로로 끌려가고 있는.
내가 마치 죄에게 그렇게 포로에 사로잡혀서 끌려가고 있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고 있는 너무너무나 절망스러운 자기 자신. 그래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탄식하는 이 모습. 사망의 몸이란 로마 시대의 사형 방법 중에 하나죠. 산 사람을 죽은 사람하고 묶어가지고 버려두는 거예요. 산 사람을 죽은 사람하고 묶어놓고 동아줄로 묶어놓고 버려두는 거예요. 그래서 서서히 서서히 그 죽음의 공포와 고통 속에서 죽어가도록 내버린 사형 방법이에요. 마치 그런 것처럼 내가 살아있는데 죽은 죄와 묶여가지고 서서히 나는 죽어갈 수밖에 없는 존재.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탄식. 이런 고백은, 이거는 믿는 사람이 하는 고백이 아니다. 이건 신앙인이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니다. 이거는 믿음의 실체를 모르는 사람이 하는 이야기다. 이건 그리스도 이전에 예수를 안 믿을 때의 모습, 바울이 쭉 글을 써가다가 갑자기 자신의 믿기 전의 모습이 떠올라서 한 이야기다. 신학자들 중에는 그렇게 이야기해. 지금도 그렇게 논문을 쓰고 주장을 한 학자들이 꽤 있어요. 사랑교회 고옥한 목사님이 그런 고백을 하세요. 이 로마서 얘기를 하시면서 자기도 유학 시절에는 대학생 사역을 한참 하고 청년 사역을 하다가 제자훈련에 대해서 체계적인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고 아내와 아이들을 처가에 보내고 혼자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3년 동안 공부를 하면서 자신이 훈련에 대해 제자훈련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사람에 대해서 연구하면서 로마서 자기도 이게 믿기 전에 사람들, 그리스도 이전에 안 믿던 사람들의 모습이다. 특별히 젊은 청년들은 깨닫게 하고 결단하고 이렇게 끌고 가면 막 따라오고 급격하게 변화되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훈련 사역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느꼈대. 그리고는 귀국해서 개척을 해서 교회를 하는데 목회를 하면 할수록 내가 공부하면서 생각했던 거랑 다르다는 거예요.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게 이게 그리스도 바깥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의 모습이구나. 믿는다고 하면서도 신앙하면서도 이럴 수 있는 게 인간이구나. 이게 깨달아지고 인정되는 게 내가 이럴 수 있다라는 내 안에 또 다른 이 자기 모순 덩어리, 이 갈등, 그래서 그 속에서 끊임없이 절망할 수밖에 없는 게 나 자신. 그런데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바로 그 오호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이 곤고한 이 모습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려. 근데 갑자기 어떤 논리적인 전개와 논리적인 설명 없이 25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여전히 나는 내 자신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는, 여전히 나는 그런 모순이 있는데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말해요. 자신이 직면되고 자신이 보이는데 그리스도 바깥에 있을 때 이게 보일 때는 양심이 민감한 사람, 성격으로 예민한 사람, 일반적으로 우리가 완벽주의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자신이 보이면 보일수록 절망하게 되고 좌절하게 되고 그러면서 결국은 쓰러지게 돼 있어요. 자기 정죄감 속에, 자기 죄책감 속에 스스로를 올가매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습이 보이는데 갈등 속에 모순 속에 있는 자기 자신, 그래서 스스로에게 한없이 절망할 수밖에 없는, 이것밖에 안 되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그만큼 훈련했다고 하고 그만큼 교회 생활했다고 하고, 그래서 때로는 장로가 되고 목사가 되기도 하고, 내가 그만큼 내가 교회 안에서 살았다고 하는데 여전히 이 작은 유혹 앞에서, 작은 몇만 원 안 되는 몇십만 원 안 되는 그 물질의 유혹 앞에서 때로는 흔들리고, 작은 사람들의 말 한마디 앞에서 여전히 분노가 다스리지 않은 자기 자신의 모습 앞에서 돌아서서는 한없이 부끄럽고 한없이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 모습에 빠져서 절망과 좌절 속에 도망가고 숨고 자기 정죄함 속에 허우적거리는 것이 아니라, 절망하는데 그 절망의 끝자락에서 예수를 보는 거죠. 예수를 보는 거예요. 내가 이런 줄 나는 몰랐는데 그분을 알았어요. 내가 이런 수준인 걸 나는 이제야 깨달았는데, 내가 이런 수준인 걸 이제야 깨달았는데 주님은 이미 알고 있었어요. 내가 연약할 때, 내가 죄인 될 때, 내가 원수 되었을 때 나를 사랑했어요. 내가 이것밖에 안 되고 내가 이 수준밖에 안 된다는 걸 알면서 사랑했어요. 내가 나도 싫은데. 여러분, 자기 자신이 싫을 때가 있지 않아요? 내가 싫을 때, 거울 앞에서 내 모습이 겉다르고 속다르는 내가 싫을 때, 나도 내가 싫은데, 나도 내가 싫은데, 나도 내가 싫은데, 주님은 내가 나는 내가 좋다라고, 주님은 나는 너를 사랑한다, 주님은 내가 너를 위해 십자가에 죽었다, 주님은 내가 너를 위해 오늘도 보좌 앞에서 기도하고 있다.
오늘도 나는 네 편이라고 그 십자가를 만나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오늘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이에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갈등이 없는 세계로 들어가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자기 절망을 경험하지 않는 게 믿음이 아니에요. 갈등하지만, 자신에 대해서 그래서 절망하지만 예수님 때문에 희망을 갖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감사가 터져나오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감사한 거예요. 다시금 내가 처음 복음을 들을 때만 예수가 감사한 게 아니라, 예수의 십자가가 내게 감격과 감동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오늘도. 그래서 신앙인은 매일매일 언제나 십자가 앞에 감동하고, 십자가 앞에 우리가 엎드리게 되고, 십자가 앞에 눈물을 흘리게 되고, 그 은혜를 인하여서 우리가 오늘도 노래하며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인 거예요. 그것이 신앙의 여정인 거예요. 오늘 여러분 안에 어떤 갈등이 있나요? 오늘 여러분 안에 어떤 절망이 있나요? 그 갈등 때문에, 절망 때문에 도망가지 않기 원합니다. 그 갈등 때문에, 절망 때문에 갈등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한없이 부럽고, 그래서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고 알지 못하던 때로 돌아가고 싶은 그 유혹 앞에서 머뭇거리지 않기 원합니다. 오늘 어떤 갈등이 그 절망이 있지만 그러나 나를 여전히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여전히 자신의 모습 속에 갈등하고 여전히 자신의 연약함에 절망하지만 오늘도 그 십자가의 주님을 끊임없이 바라보고 주님 때문에 감사로 일어서고 주님 때문에 감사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오늘 내가 결심하고 결단하고 각오하지만 또 쓰러집니다. 그러나 예수의 이름으로 수많은 갈등과 고뇌가 내 안에 있고 절망이 내 안에 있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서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오늘 내 안에 또 다른 법이 있어 원하는 대로, 결심한 대로, 깨달은 대로, 결단한 대로 살아가고 싶은데 원하지 아니하는 육신을 따라 악을 따라 죄를 따라 살아가는 내 모습, 그 모습이 차라리 보이지 않으면 행복할 텐데, 그런 내가 깨달아지지 않고 보이지 않으면 차라리 나는 행복할 텐데, 그렇게 죄에 끌려가는 내 모습, 그 어두움에 살아가는 내 모습, 그 모습이 보여 괴롭고 갈등하고 절망하는 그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울 거라고, 나와 함께 걸어가자고, 너는 능력이 없지만 나는 능력이 있다라고, 너는 연약하지만 쓰러지지만 원수가 너를 쓰러지게 내가 내어버려 두지 않을 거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주님, 내가 주의 손 붙들고 다시 일어서겠습니다. 주님, 넘어져도 또 일어나고 넘어져도 또 일어나고 주님 손 붙들고 걸어가겠습니다. 주님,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합니다.